나 그냥 대충만 했어요. 너 대충대충만 할래? 할 때 대충이라는 부사는요, 베트남어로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은요, qua loa, qua loa 말 그대로 대충대충 또는 sơ sài, sơ sài 헛소라고 소홀. 그래서 주로 상대방 행동에 대해서 지적할 때 많이 쓰는 편이고요. 마지막으로 đại khái, đại khái 이것도 꼼꼼하지 못하고 대충대충. 자, 그러면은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나는 그냥 대충만 했어요. 자, 나는 뭐뭐 하게만 했어요. Tôi chỉ 뭐뭐 thôi. 그리고 대충 하다, 하다가 lam이잖아요. 대충 하다 làm qua loa 또는 làm đại khái. 자, 그럼 합쳐서 얘기해 볼게요. Tôi chỉ làm qua loa thôi. Tôi chỉ làm qua loa thôi. 또는 tôi chỉ làm đại khái thôi. 그냥 대충 해. Làm đại khái 혹은 làm qua loa 해라 라는 명령을 đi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Làm đại khái đi 또는 làm qua loa đi. Đi라는 명령 표현 말고 그냥 단순히 어떻게 해라 라는 의미로 문장 끝에 thôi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Làm đại khái thôi 혹은 làm qua loa thôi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아니면은 상대방 행동에 대해서 지적할 때 뭐를 많이 쓴다 그랬죠? Sơ sài, sơ sài. 예를 들어서 왜 이렇게 대충 했어? 왜? Sao? 대충 하다 làm sơ sài. 이렇게 thế này. 합쳐서 sao làm sơ sài thế này? Sao làm sơ sài thế này? 왜 이렇게 대충만 했어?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